오, 비접 대문 없나요? 비접 대문 없나요? 와, 내절이 있네? 내절이 왜 방금 파랑 내전 봤는데? 뭐임? 이거 핵 같은데? 사령관님, 이거 예, 핵 같은데? 예, 핵 같은데? 예, 둘 중에 하나 핵 같은데? 파랑 내전이다. 저 파란 내전이 역시, 파란 내전 지금 이번에 바뀌었어요? 혹시 저거 파란 내전 저거 바뀐 거예요? 파란 내전 있다던데? 파란 내전 본 것 같은데? 예, 방금 파란 내전 본 것 같은데요. 파란 내전. 원래 내전이 파래요? 캐시죠, 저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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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창이구나. 아, 아, 그거구나. 아, 아, 스킨인가? 파랑 내전. 아니, 아까 파랑 내전이라던데? 예, 파랑 내전, 보니까 캐시 아이템 그거 같아. 네, 캐시템이에요, 캐시템. 캐시템, 캐시템. 캐시템, 캐시템. 아까 떨군 거 내전 아닌가 봐요. 표창. 아닌가? 왜 파란 내전 맞지? 그 방, 캐시죠, 저거?
캐시네. 또 봐도.